천구백오 년 십일월 조선의 하늘이 무너졌습니다. 일제의 강요로 체결된 을사늑약은 우리의 외교권을 송두리째 빼앗아가는 민족의 치욕이었습니다. 그 순간 다섯 명의 대신이 침묵 혹은 동조로 조선을 팔아넘겼습니다. 그중 한 명인 권중현. 그는 대한제국의 법부대신이었습니다. 법과 정의를 수호해야 할 자리에 있었던 그가 민족의 운명을 짓밟은 불의에 서명한 것입니다. 권중현은 정치적 야망을 위해 민족을 등졌습니다. 동료 이완용과 함께 을사오적으로 낙인찍힌 그는 일제의 식민지배에 정당성을 부여하는 데 앞장섰고 일본으로부터 작위를 받으며 영화를 누렸습니다. 그러나 그는 법을 팔아 조국을 배신한 자로 역사의 법정에서는 영원히 유죄입니다. 그가 선택한 침묵의 서명은 수많은 독립운동가들의 피눈물을 불렀고 항일 의병들의 분노를 증폭시켰습니다. 결국 권중현은 독립운동가 이재명에게 암살 기도까지 당하며 민족의 분노를 온몸으로 맞았습니다. 그의 이름은 오늘날 친일의 대명사로 기억됩니다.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한 사람의 침묵이 한 나라의 주권을 빼앗았고 그 대가는 피로 갚아야 했습니다. 역사는 묻습니다. 당신은 나라를 팔 것인가, 지킬 것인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